오늘 월요일입니다. 한 주가 시작하는 월요일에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시는 여러분들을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선하심에 감사합니다. 인자하심에 감사합니다. 또 섬세한 그 긍휼의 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아침에 이 말씀으로 만날 텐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한 음성을 들려주실 텐데 저의 마음 문이 열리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생각들이 더 깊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는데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어떠한 사랑도 없이 냉랭한 모습으로 살았던 모습이 있다면 변화시켜 주시고 하나님이 날 사랑하듯 우리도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드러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스겔 사십오 장입니다. 에스겔 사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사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에스겔 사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제비 뽑아 땅을 나누어 기업으로 삼을 때에 한 구역을 거룩한 땅으로 삼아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지니 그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이요 너비는 만 척이라. 그 구역 안 전부가 거룩하리라. 그 중에서 성소에 속할 땅은 길이가 오백 척이요 너비가 오백 척이니 네모가 반듯하며 그 외에 사방 쉰 척으로 전원이 되게 하되 이 측량한 가운데에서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을 너비는 만 척을 측량하고 그 안에 성소를 둘지니 지극히 거룩한 것이요. 그곳은 성소에서 수종드는 제사장들 곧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수종드는 자들에게 주는 거룩한 땅이니 그들이 집을 지을 땅이며 성소를 위한 거룩한 곳이라. 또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을 너비는 만 척을 측량하여 성전에서 수종드는 레위 사람에게 돌려 그들의 거주지를 삼아 마을 스물을 세우게 하고 구별한 거룩한 구역 옆에 너비는 오천 척을 길이는 오천 척, 이만 오천 척을 측량하여 성읍의 기주로 삼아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돌리고 드린 거룩한 구역과 성읍의 기지된 땅의 좌우편 곧 드린 거룩한 구역의 옆과 성읍의 기지 옆의 땅을 왕에게 돌리되 서쪽으로 향하여 서쪽 국경까지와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국경까지니 그 길이가 구역 하나와 서로 같을지니라. 이 땅을 왕에게 돌려 이스라엘 가운데 기업으로 삼게 하면 나의 왕들이 다시는 내 백성을 압제하지 아니하리라. 그 나머지 땅은 이스라엘 족속에게 그 지파대로 줄지니라. 아멘.
이제 하나님이 그 회복된 이스라엘 땅에 그 땅을 또 분배하고 나누는 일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정해줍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땅의 분배를 생각하면 어떤 생각이 가장 먼저 들까요? 제가 생각하는 단어는 공평이라는 단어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땅을 공평하게 분배해 줘야 될 텐데 누구에게는 많이, 누구에게는 적게, 누구에게는 좋은 땅을, 누구에게는 나쁜 땅을, 이것이 아니라 공평하게 분배해 줘야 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오늘 이 땅을 분배하는 것에 있어서 일 절부터 팔 절 사이에 가장 많이 나타나는 단어 중에 하나가 바로 거룩이라는 단어입니다. 거룩. 공평보다 중요한 건 거룩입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왜 거룩이 중요하냐면 이스라엘 백성은 거룩하지 못했기 때문에 자기 땅을 빼앗겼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그 땅으로 불러주셨을 때 당연히 하나님이 생각하는 것은 거룩입니다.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깨끗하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거룩. 그러면 거룩이 어떤 근거가 있나? 오늘 본문에 보니까 거룩에 대한 중심은 성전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곳, 하나님이 거룩이죠. 이 성전을 가운데 두고, 즉 가장 거룩한 곳을 가운데 두고 그 사방의 땅을 나누어서 분배하기 시작합니다. 제사장들이 거할 땅, 레위 사람들이 거할 땅, 일반 백성들이 거할 땅, 왕에게 줄 땅, 이 땅의 중심을 성전, 가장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을 중심에 두고 그 옆에 땅들을 나누고 그 땅 중심에 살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도가 분명합니다. 여러분이 어딘가에 거주지를 정할 때 우리 어떤 기준으로 정합니까? 학교, 아이를 한창 키울 때는 학교를 기준으로, 그리고 이제 재테크를 생각할 때에는 땅값이 오를 만한 번화한 곳에, 그리고 생활의 편리를 생각한 데는 주변에 여러 가지 위락시설이 잘 갖춰져 있는 교통의 요지 또는 쇼핑센터 같은 것들이 있고 살아가는데 불편함 없는 것, 이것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의 거주지의 중심의 개념이죠. 뭐 잘못됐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게 삶의 현장 중심인데. 근데 예전에 우리가, 요즘도 그런 분들이 있긴 하지만 예전에 보면 교회 근처로 가까이 일부러 이사 오는 경우들이 참 많았어요. 제가 어렸을 때 신앙생활 할 때도 한국에서 그곳에 보면 교회 근처로 이사를 옵니다. 그때는 어떤 경우입니까? 교회에서 은혜를 많이 받을 때예요.
그리고 교회에 은혜가 없으면 딱 나타나는 증거가 교회에서 멀리 떨어지는 곳으로 이사가고 싶어해요, 오히려. 그런데 교회에서 은혜를 받으면 교회로 가까이 오고 싶어 합니다. 예전에 그랬어요. 그렇게 해서 한국은 다 가까운 곳에서 걸어 다니고 길어봐야 버스 몇 정거장 하고 그러면서 새벽 기도도 가고 교회 예배도 드리고 이러려는 마음이 있죠. 그와 비슷한 거죠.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중심을 두고 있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중심을 성전, 요즘의 성전이라고 하면 뭡니까? 예배당, 표면적으로는 예배당이지만 더 깊은 의미로는 그 성전의 중심이 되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거하는, 여러분이 살아가는 그 중심을 가장 거룩한 예수님을 두고 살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에는, 가장 그 중심에는 오직 예수님이 거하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중심이 분명히 서 있으면 주변의 격가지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중심이 안 서 있기 때문에 이런저런 것에 흔들리고 관심 갖고 그런 곳에 눈을 돌리는 거죠. 중심을 하나님께 두라는 겁니다. 가장 거룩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성령에게 그 중심을 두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리저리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마음 빼앗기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땅을 분배하면서 거룩한 성전을 중심 안에, 중앙에 두고 그 중심의 격가지로 제사장, 레위인들, 일반 백성들, 왕, 거할 땅들을 하나님이 연결해서 정해준 겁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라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가 무너지지 않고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중심으로 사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의 기준을 무조건 예수님으로 잡으십시오. 어떠한 일이 있든지 간에 그 기준 되는 것을 예수님에 대한 마음으로 생각하시고, 예수님에 대한 기준으로 궁리하시고, 예수님에 대한 기준으로 판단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결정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 기뻐하실 것이고, 여러분이 인간적인 실수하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이 여러분과 동행하는 경험을 반드시 하게 될 것입니다. 그 은혜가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중심에 예수님을 둡니다. 그러면 살아가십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지도 않습니다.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